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오늘도 런치박스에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갭하락 출발을 해가지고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미 현물에 비해서 선물이 괜찮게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일단 양봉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시장에서 조금 이렇게 경험을 쌓다 보면 어느 정도 쉽게 눈치챌 수 있는 어떤 작은 기법 중에 하나이고, 다만 오늘 재밌는 거는 역시나 엔비디아가 지금 3일 연속 하락을 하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전보다 조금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SK하이닉스나 이런 종목들이 갭하락을 했다가 지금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지수도 같이 끌어올려지는데, 재밌는 거는 쟤네들 흐름이 현대차랑 좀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상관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쟤네들이 저렇게 움직이게 되면 다른 애들은 음봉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뭐 결국은 지금 시장에서 나름 그 축을 가지고 그 이끌어가는 종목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뭐 이런 종목들이라는 거겠죠. 다만 그러니까 오늘 흐름이 무조건 좋다 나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의 양봉이 속임수 반등봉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지금 SK하이닉스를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의 개념보다는 그냥 펀더멘탈 믿고, 즉 기본적 분석을 믿고 그냥 배째는 거거든요. 근데 제 매매에는 어찌되었거나 물려도 좋다라는 개념 자체는 별로 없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렇다고 아예 안 물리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 과연 맞겠는가. 그래서 모닝브리핑 때도 어떤 매매를 할 때 내가 그런 각오로 들어간다라고 그러면 결국은 중요한 거는 타점이 아니기 때문에 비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만 단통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지금 오늘의 저 흐름이 찬스가 된다라고 보기에는 글쎄 조금 잘 모르겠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SK하이닉스부터 좀 눈에 띄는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넓게만 봐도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게 딱 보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갭하락 이후에 양봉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얘를 축으로 해가지고 나름 다이아몬드 패턴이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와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건 뭡니까? 이 자리가 깨지게 되면 다시 17만원 구간으로 오는 거고, 이 자리를 딛는다라고 그러면 이번에 다시 고점을 넘어가지고 25만원 자리를 간다인데, 기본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25만원을 간다라고 보고 단통으로 들어가는 건 찍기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는 오히려 조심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대체로 우리 시장이 제가 청개구리 시장이라고 많이 이야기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양봉이, 그러니까 갭하락 이후에 양봉이 나온 이후에 내일 갭하락해서 장대 음봉을 뽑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물려도 좋다, 어떻게든 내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그러면 그냥 조금 더 지켜봐도 되지 않겠는가. 물론 그래서 너 여기 이런 자리 다 놓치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놓치더라도 지금 자리는 물리고 싶지 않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17만원 이런 구간이 다시 내려오지 않는 이상, 아무리 공격적이어도 이 자리가 아닌 이상은 따라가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도 역시나 어떻게 합니까? 얘가 조금 더 비대칭이긴 하지만 좀 더 다이아몬드 패턴 잘 만들었어요. 다이아몬드 패턴을 만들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만 얘는 좀 짧죠. 다시 이 13만원 구간, 이 구간에 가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딛고서 다시 고점을 돌파하는 21만원 구간을 가느냐, 뭐 이런 구간이고, 뭐 본종목 믿는 사람들은 계속 뭐 22평을 타고 가기 때문에 나는 매수한다, 뭐 말리진 않겠지만 어찌되었거나 지금은 좋았을 때의 수익에 대한 확률보다는 나빴을 때 물릴 확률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좀 더 큰 구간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고, 122평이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자리랑 13만원짜리 맞물리는 자리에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 아무리 공격적이어도 이런 자리를 노리는 거지 그 윗자리는 좀 기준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본 종목도 일단은 이슈를 타면서 움직이죠. 저는 뭐 괜찮은 이슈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문제는 이제 기존에 이거 올라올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본 종목의 수급의 역사가 이런 상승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고 그랬죠. 결국은 저 고점에서 다시 반토막 이상이 난 이후에 사실은 최근에 이 구간에서 관통봉이 만들어지면서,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냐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일목관통봉이 만들어지면서, 저희 기술백과사전 꾸준히 보시는 분들 이해가시죠? 이 봉이 만들어지면서 올라왔는데 이때 따라붙는 거 아니라면 사실은 이 윗자리에서는 좀 만만치 않다. 지금 어떤 패턴이나 수급 구조를 보면 다시 8만원 이상은 한번 갈 수 있을 여지는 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서 다시 이런 거 눌림을 견디는 것은 좀 어렵다. 만약에 다시 아무리 비싸게 사도 120평 눌러주면 사고 아니면 만다라는 관점이 조금 더 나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 일단 이 마디 이 아래 26만 2천원에 있습니다. 이 마디를 기다리는 것이 맞다. 지금 헤드가 나오고 이런 어깨 박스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런 거 딛고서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탈한 패턴이 별로 좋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이걸 노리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조금 더 효율이 나오는 그렇죠? 여기서 여기 폭보다는 아무래도 여기서 나오는 폭이 더 크기 때문에 이 아랫자리를 노리는 게 좋지 않을까. 따라서 저는 26만 2천원 구간에서 추세 전환을 노려보는 게 가장 좋다라고 판단해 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4시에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